김항호님 사주 한번 봐봅시다. 오래전부터 구독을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김항호님 사주예요. 이 사주는 이제 간단하게 그냥 제가 월운세만 얘기하려고 했다가 이제 해월의 병화라서 잠깐 언급을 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아니고 좀 안 여쭤보고 시작한다는 게 지금 현재 일을 하고 계시나, 중요한 거는 일을 하고 있냐 안 하냐가 중요한 거고, 과거에 했으면 어떤 쪽 일을 했는지 좀 그거만 얘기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이 사주는 이제 차분히 앉아서 할 수 있는 일은 안 되고요. 많이 활동, 돌아다니는 형태의 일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예를 들어 건설이나 건축 뭐 이런 관련성을 일을 했다라면 그래도 뭐 나름대로 경제적으로 안정감 있는 그런 직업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어떤 쪽 일입니까? 주로 사무적인 일은 잘 안 맞는 사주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주로 밖에 많이 활동하는 사주 아닙니까? 활동하는 일 아닙니까? 과거에 젊었을 때 어떤 쪽 일을 하셨고, 건설이요? <laughs> 야, 기가 막히네. <laughs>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래서 건설이나 건축 쪽에 일을 하셨다라면 그래도 괜찮다. 그러면 금전적으로 문제없이 나름대로 안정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먼저 제가 이제 제가 이제 사실은 저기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라방에서는 모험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제가 이제 오프라인 사주 보러 오면 제가 그냥 저는 묻질 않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그냥 사주 보자마자 이 사주는 이런 쪽에 어울리는 사주이고 이런 쪽에 했을 때 인생이 잘 풀리고, 만약에 이제 이쪽 방향이 아니고 다른 쪽으로 갔을 때는 조금 막힐 수 있는 여지도 있다. 또 결혼 대상 상대자는 남편은 아니면 남편 이런 사람이었을 때 본인에 맞는 남자, 이런 부분은 그냥 주저리 주저리 저 혼자 읊어요. 뭐 이래저래 물어보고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맞다라면 방향성 자체는 어느 정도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쪽집게처럼 찍어낼 수 있다라는 거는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런 방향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일단 김항호님께서 그래요. 많이 돌아다녔네요. 네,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전국을 돌아다녔다라는 자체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이 사주에 맞는 직업이었고 맞는 일이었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아까 사무직 형태의 일을 했다라면 굉장히, 굉장히 좀 인생이 안 풀리고 돈을 벌어도 그 돈은 저장되지 않는, 축적이 되지 않는 형태로 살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이 사주에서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냐? 제가 이제 해월이라는 부분을 얘기했죠. 병화일간이 해월이라는 자체는요, 12운소는 절지예요. 그리고 지살이라고 되어 있죠. 자, 기본적으로 이 월지라는 환경은 직업성의 글자인데, 이 병화가 해월에 태어나면요, 어떤 특정한, 직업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특정한 장소에서 그냥 쭉 머물러 앉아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게 만들지 않아요. 자꾸 장소를 변동할 수 있는 일들이 벌어지고요. 그 일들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사주 구성이 어떤 움직이지 않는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면 참고 견디고 거기서 끝까지 유지해 나가는데, 이 사주는 버틸 수가 없게끔 만들어요. 그리고 그게 동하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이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또 일주, 병신일주잖아요. 이 병신일주 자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너무나 당위성이 강한, 움직이는 것, 직장 따라 거주지 변동, 이런 변동성이 너무나 당위성이 있는 거예요. 움직이는 자체가. 사주 구성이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그런 직업을 갖고 가면은 이 사주가 먹고 사는 데 있어서, 물론 많이 돌아다닌다는 건 경제적으로 불안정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축적하는 부분이 있어 흩어질 염려가 많이 있죠. 그런 면에서는 조금 흩어질 염려는 있지만 그래도 그런 직업을 가졌을 때 안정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사주를 보자마자 대부분이 뭐 정재니 편관이니 뭐 이런 뭐 겁재니 뭐 이런 형태로 사주를 풀다 보면은 배가 산으로 가는 형태의 사주풀이가 이루어져요. 본질을 꿰뚫는 얘기가 아니고 뭐 정재니까 월급장이 생활인데 또 편관이니까 또 멀리 돌아다니고, 돌아다닌다는 얘기는 또 맞는 얘기가 돼요. 역마살이니까 막 돌아다닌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돌아다닌다는 얘기는 맞는데 왜? 근본적인 원인을, 핵심을 찌르는 사주풀이가 아니라 편관이니까, 편재니까, 막 이런 식으로 이 사주의 핵심적인 사주풀이를 자꾸 엇나가듯이 풀기 때문에 그럼 뭐가 달라지냐? 해법이 달라져요. 해법이라는 게 뭐냐면 사주에 문제가 있거나 사주의 변화에 대한 부분을 왜 원인을 발견해서 그 원인에 대한 대응법, 대처법이 있어야 되는데 그 대처법이 달라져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사가 진단을 잘못하면 당연히 처방이 잘못되겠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처방이 잘못된 쪽으로 자꾸 유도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사주 풀이는 대강 맞는 것 같은데 사주 푸는 거 보면 비슷한데 처방, 대책을 내세워준 거는 엉뚱한 식으로 대책을 내세워준다는 거예요. 사주 보는 목적이 뭐예요? 문제가 있으면 답을 주려고 사주를 보는 거지, 문제만 꼬집어내서 당신은 이게 문제야 라고 집어만 주지 않잖아요. 무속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너 당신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그 다음 단계가 뭐죠? 그 다음 단계가 뭡니까? 구태. 촛불 켜. 얼마 갖고 와. 굿하려면 1,000만 원. 촛불 켜려면 100만 원. 이러잖아요. 꼼짝없이 그렇게 그거 하면 뭐 또 잘 될 것처럼 보이니까. 순간적으로 그 상황에서 대답할 수밖에 없죠. 왜? 궁지에 몰려있기 때문에. 궁지에 몰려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그냥 답하면 그 답을 또 어떻게 약속을 했으니까 지켜야죠. 그 대답 한마디에 100만 원이 나간다든지 1,000만 원이 나간다든지 나가는 거죠. <laughs> 아무튼, 근데 이제 사주 보는 사람 중에는 또 그런 사람도 있죠. 뭐 부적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근데 과거에는 많았지만 요즘에 그런 사람 없을 거라고 보는 거고. 아무튼 그래서 사주를 그런 식으로 해법, 처방법을 그런 식으로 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왜 그런 처방법을 주느냐? 자기 자신도 사주풀이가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피해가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 사주가 그렇게 생활을 하셨다라면은 뭐 나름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 없이 나름대로는 이렇게 또 처가 좀 나름대로 좀 그 능력을 갖고 있는 처를 만났다라면 처한테 쥐고 살면서 오히려 쥐어 사는 게 좋아요, 이 사주는. 만약에 이거 나한테 꼼짝 못하는 처를 만났다. 그러면 이 사주 이제 사실은 힘들어요. 경제적인 부분도 다 망가질 수 있어요. 근데 처한테 꼼짝 못하고 처가 이리 가라 저리 가라 그러면 이리 가고 저리 가고 이런 처를 만났다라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렇지 않고 나한테 꼼짝 못하는 처를 만났다. 그건 이 사주에 맞는 배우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자녀에 대해서는 그냥 스스로 알아서 잘 먹고 잘 사는 자녀라고 봐요. 자꾸 개입하지 마시고 그냥 잘 성장했으면 그걸로 감사하게 생각하시기 바라고요. 올해가 2025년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해예요. 변화들이 좀 있고요. 이제 올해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직장 변동, 업무 변동. 직장 변동이 없으면 업무 변동이라고 하는 식이고, 안 하던 일이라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해입니다. 올해는 조금 조심스럽게 가는 게 좋습니다.
이번 달 운세를 잠깐 얘기해야 되겠구나. 다음 달 신월. 갑신월 운세는요, 지금 8월 달에 좀 이동수가 있어요. 갑작스러운 이동입니다. 갑작스러운 이동. 갑작스러운 이동이라는 거는 계획되지 않은 이동이에요. 하다못해 이동이 없으면 여행이라도 가겠죠. 아무튼 그 이동에 대한 부분은 그냥 내가 일부러 알아서 할 게 아니라 그 상황이 되면 자연스럽게 순응하라. 순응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기에는 이제 건강을 좀 챙기는 게 좋고요. 8월달 신체적인 그런 손상이나 이런 부분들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